긴장하지 말고 늘 하던 대로. 어, 혼잣말이었어.
쓸모가 있을 것 같네요. 이 장비로는 위험하겠어요. 이래요. 좋은 숲이네요. 맑고 깨끗한 기운이 느껴져요. 퇴마 의식에 사용하기엔 문제없겠어요. 아직 멀었습니다. 이래요. 더 좋은 소재를 구해야겠어요. 이 정도의 기술력이라면 영혼도 이동시킬 수 있을까요? 학업 중 임무에 불려가는 일도 있었죠. 이 장비로는 위험하겠어요. 이 정도면 구색은 갖췄군요. 이 장비로는 위험하겠어요.
특수 재료를 사용해서 더욱 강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꽤 꽤 아프네요. 자세를 바로잡죠.
우리가 이긴 거지.
거기 서시죠. 받아보시죠. 자세를 바로잡죠. 해변에서 귀신을 봤다는 제보도 많습니다. 거기 서시죠.
우와, 멋지다. 어, 미안.
긴장하신 것 같군요. 이래요. 부정한 기운이 느껴지진 않네요. 정화의 놓치지 않아요.
저기
자연의 기운이 느껴지네요. 자세를 바로잡죠. 거기 서시죠. 바다에는 우미보지라는 요괴가 있습니다. 알고
바다신
통할
얘답게 그만둬라. 한눈 팔지 마.
우리가 이긴 거지.
곧 운석이 이 장소에 떨어질 거야.
이 정도로 모르겠다. 안녕의 기운을 느껴주세요. 정화의 검 놓치지
통해.
긴장을 늦추지 않군요.
우리가 이긴 거지. 으, 엄청 아팠겠다. 역시 믿고 있었어.
카메라도 영체를 포착할 수 있습니다. 죽은 이의 물건에는 사념이 깃들 때도 있습니다.
음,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봐.
내려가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이런 숲에서 악령보다는 요가
생명의 나무가 자라난 게 보여. 어서 가보자.
꺾어주죠. 정화의 검 꺾어주죠.
아름다워. 으, 엄청 아팠겠다. 역시 믿고 있었어. 엄청 아팠겠다.
특별한 재료를 찾았구나. 멋진 아이템을 만들 기회야.
조금 쉬어야겠어요.
특수 재료를 얻었네.
이 정도면 구색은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이 정도면 대요괴도 혼자 퇴치할 수 있겠어요. 관리가 제대로 되고 있는 것 같아요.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이 정도면 대요괴도 혼자 퇴치할 수 있겠어요.
알파가 나타날 거야.
빙의당하신 것 같군요. 자세를 바로잡죠. 사람이 많은 곳에는 부정한 기운도 함께 모이기 마련입니다. 바닥 고스트 헌터가 되지 않았군요. 뭐 나쁘지 않지만 더 좋아질 수 있을 것 같군요. 놓치지 않습니다.
음, 어디로 갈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알파가 나타났어. 조심해.
빙의당하신 것 같군요.
근처에 알파가 있어. 루미의 크레딧 충전이 끝났어. 현재 위치를 알려줄 테니 크레딧을 노려보자.
길 잃은 영혼이 있을까요? 거기 서시죠. 자세를 바로잡죠. 관리가 제대로 되고 있는 것 같진 않네요. 이곳에선 부정한 기운이 느껴지는군요.
이것도 훈련의 일부다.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놀라운 힘.
루미가 바로 앞에 있어.
거기
조만간 운석이 떨어질 예정이야.
정신, 통일. 영혼에게만 휴식이 필요한 건 아닙니다. 이곳에선 부정한 기운이 느껴지는군요. 빙의당하신 것 같군요. 거기 서시죠. 정신, 통일. 활은 본래 옛부터 퇴마의식에 자주 쓰이던 무기입니다. 거기 서시죠.
그, 내가 길을
영혼이 있을까요?
운석이 떨어졌어.
알려줘도 될까?
어서 가봐.
어, 미안. 다, 다들 모여서 뭉쳐다니는 게 좋을 것 같아.
본부에서 보는 배고프니까
특별한 재료를 찾았구나. 멋진 아이템을 만들 기회야.
더 많은 영혼들을 구제할 수 있겠네요.
운석이 떨어졌어.
다들 뭐 하고 계세요? 연구를 마음이 편하진 않네요. 일본 지부에는 활을 잘 쏘는 분도 계신답니다. 대형
음.
명경지수.
말씀 지켜주세요.
길 잃은 영혼이 있을까요?
이곳은 실험에서 사용한 크레딧을 모아두는 일종의 금고 같은 곳이야.
관리가 제대로 되어
편법이긴 하지만 돈은 많을수록 좋은 거잖아? <laughs>
놓치지 않습니다.
휴식도 훈련의 일부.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뛰어오르기 전에 몇 가지 알려줄게. 착지할 곳에 장애물이 없는지 꼭 확인해봐.
내가 길을 알려줘도 될까?
영체도 이동할 수 있을까요?
어, 미안.
오메가가 가까이에 있어. 조심해.
이쪽이야.
정화의 검. 자세를 바로잡죠. 정화의 검. 명경지수. 기계정신 놓치지 않습니다.
우와, 멋지다. 어, 미안. 내 응원이 통한 걸까? 으, 엄청 아팠겠다. 내 응원이 통한 걸까? 다들 어디에 숨어 있는 걸까?
기계정신
터미네이트.
자세를 바로잡죠.
우리가 이긴 거지? 내 응원이 통한 걸까? 으, 조마조마하게 되네.
길 잃은 영혼이 있을까요? 이래.
자세를 바로잡죠.
원
거기 서시죠. 이런 숲에선 악령보다는 요괴나 신령이 주로 출몰한답니다.
으, 엄청 아팠겠다. 내 응원이 통한 걸까?
루미의 크레딧 충전이 끝났어. 루미를 찾으면 크레딧을 얻을 수 있어.
악령의 기운이 느껴집니다. 다른 지부는 성당을 거점으로 삼는다고 들었습니다. 놓치지 않습니다. 재량에 쓸만한 것들이 있으면 좋겠군요. 정화의 검. 이래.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보자.
생각보다 잘 정돈된 묘지군요. 정신 통일. 악령의 기운이 느껴집니다.
힘내주세요.
웜은 묘지로.
힘내주세요. 그, 내가 길을 알려줘도 될까? 어, 미안. 우와, 멋지다. 어, 미안. 지금 이 모습을 그림으로 남기자. 으, 엄청 아팠겠다. 역시 믿고 있었어.
이것 또한 존중받아야 할 것이죠. 놓치지 않습니다.
이 정도로 이기겠다고?
자세를 바로잡죠.
놓치지 않습니다.
휴식도 훈련의 일부다.
특수 재료네. 그걸로 멋진 아이템을 하나 만들자.
이 정도면 내 요괴도
운석이 떨어졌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다른 지구는 성당을 거점으로 삼는다고 들었습니다. 악령의 기운이 이래요. 명령지 거기서 받아보시죠. 놓치지 않습니다. 좋은 숲이군요. 맑고 깨끗한 기운이 느껴져요.
힘내주세요. 그, 내가 길을 알려줘도 될까? 어, 미안.
이것 또한 존중받아야 할 곳이죠. 거기 서시죠. 필요한 우리가 마음이 편해지네요. 악령 놓치지 자세를 바로잡죠.
윌슨.
악령 명정지 정화의 것.
윌슨.
조금 쉬어야겠.
우리가 이긴 거지. 지금 이 모습을 그림으로 남기자.
다른 지구는 성당을 거점으로 삼는다고 들었습니다. 악령의 기운이 느껴집니다. 이래요.
내가 길을 알려줘도 될까? 미안.
꽤 오랜만이네요.
상대를 봐가면서 싸워야지.
마지막 한 팀만 처치하면 너희의 승리야.
우리가 이긴 거지. 우리가 이긴 거지. 지금 이 모습을 그림으로 남기자. 으, 엄청 아팠겠다. 나도 너처럼 강해지고 싶어.
어느 때나 호흡은 중요한 법.
이제 정말 끝이 보여. 할 수 있어.
어느 때나 호흡은 중요한 법이니까요. 도깨비불이 보이기도 하죠.
작업 전에 도구 체크는 필수야.
꽤 받아보지 자세를 바로잡죠.
거기나 여기나 긴장되는 건 똑같구나. 응원하고 있을게.
놓치지 않죠.
체크메이트.
까지 임무를 수행할 겁니다.
그래, 이거야.
구제 완료. 복귀하겠습니다.